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은 종자목들로 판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입변 중투입니다. 정말 엽성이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의 중투입니다. 중투도 전입장 다 잘 들었습니다. 엽성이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2번 주검소심 동광입니다. 작 좋은 주검소심 동광입니다. 3번 환엽입니다. 아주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변을 자랑한 녹색의 꽃 미개아주입니다. 꽃 미개아주. 꽃을 보기 전에 이렇게 판매영상에 놓은 개체입니다. 난초는 아주 이쁘게 잘생겼습니다. 4번 호피반입니다. 아주 화려하고 이쁜 호피반 개체입니다. 5번 환엽중투입니다. 정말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또 종자가 중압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도 뭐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6번 주금화 주상입니다. 아주 이쁜 요래 하영 주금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7번 입변 서반사피입니다. 정말 화려하고 이쁜 사피 개체입니다. 8번 주홍화 산정주홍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9번 입변복륜입니다. 아주 작지만 복륜이 입변 스타일의 복륜입니다. 신라만큼이나 이쁘게는 생겼습니다. 10번 녹호입니다. 이렇게 녹호로 화려하게 이쁘게 발전되는 게죠. 중투에서 녹호로. 11번 산채 입변입니다. 남해에서 산채한 입변 개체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1번 입변 중투입니다. 변빵 좋고 엽성 좋고 무늬발식 좋은 중투입니다. 배골 깊은 입변입니다. 입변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무늬는 전입장이 화려하고 이쁘게 다 잘 들었습니다. 촉수 4촉입니다. 잎길이 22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무늬 발전 좋고 중투 아주 이쁩니다. 가격 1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2번 주금소심 동강입니다. 동강은 뭐 주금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인 품종입니다. 주금 동강 거의 상작입니다. 상작. 촉수 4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동광 또한 꽃대 달면은 정말 좋은 가격에 거래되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3번 환엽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지닌 배불떼기 환엽편입니다. 녹도 완전 진녹입니다. 이 개체는 꽃 미개아주로 아주 이쁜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꽃대 하기 못하고 이렇게 판매장에 나오는 그런 개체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개체가 딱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촉수도 많고. 촉수 8촉입니다. 잎길이 15에 0.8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진녹의 배불떼기 환엽입니다. 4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극황색 무늬발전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배양 상태도 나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색 발현이 너무나 좋습니다. 촉수 3촉의 신호 하나, 잎길이 22에 0.9입니다. 뿌리 너무 좋습니다. 3촉의 신호 하나 아주 튼실하게 달렸습니다. 무엇보다도 무늬 발전이 너무나 화려하고 이쁩니다. 단절반이 여기서부터 기부까지 아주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가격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배양 상태 좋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5번 환엽중투입니다. 이렇게 배울떼기 환엽편입니다. 동그란 무늬는 이렇게 중압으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데미지 요래 하나 둘 요것 때문에 조금 가격 저렴하게 올려봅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다 배불떼기 환엽입니다. 촉수 총 4촉입니다. 잎길이 20에 0.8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 건강한데 요 조금 데미지 때문에 가격 다운이 조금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가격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6번 주마 주상입니다. 이렇게 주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이쁜 주구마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산지가 경남 합천입니다. 꽃잎 전체를 곱게 물들이고 있는 주홍빛 화색이 정말 매력적인 주구마입니다. 당당하고 아름다운 꽃이 주구마 부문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라는 뜻의 주상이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꽃이 무엇보다도 원판성 하형 주구마입니다. 촉수 두 촉입니다. 잎길이 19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좋습니다. 주구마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7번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화려하고 예쁜 개체입니다. 정말 기부까지 이래 황금색입니다. 무늬 발전 너무나 예쁜 개체입니다. 촉수 5촉입니다. 잎길이 22에 0.7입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종자도 좋고 뿌리 좋고 무늬 발전 아주 화려하고 예쁩니다. 가격 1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 끝에 조금 이렇게 데미지 조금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정말 좋습니다. 8번 주홍화 산정주홍입니다. 주구마 종자목으로 이렇게 올려보는 개체입니다. 꽃이 너무나 예쁜 개체입니다. 촉수 신화 포함 4촉입니다. 잎길이 15에 0.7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주구마 종자목으로 올립니다. 9번 입변복륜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의 복륜입니다. 신라만큼이나 이쁘게 생긴 복륜 개체입니다. 요래 조금 작아도 촉수가 3촉이나 됩니다. 촉수 3촉입니다. 잎길이 7에 0.5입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런 거 아주 이쁘게 잘 키우면은 이렇게 못 떨어지게 잘 키울 것 같습니다. 작이 아주 작습니다. 작은데 종자가 나름 좋습니다. 가격 5만원입니다. 여기저는 10번 녹호입니다. 녹호가 무늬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녹호 스타일에서 전진 쪽 무늬도 이쁩니다. 모초 끝에 약간씩 조금 데미지 있습니다.
촉수 두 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가 약간 그래도 튼실한 뿌리 네 가닥이 아주 튼실하게 좋습니다. 무늬도 이렇게 이쁩니다. 가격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가 좋습니다. 이렇게. 11번 산채 입변입니다. 요 개체는 남해 전문 산채인에게서 구입한 개체입니다. 아주 변빵 좋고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요 개체 또한 뭐 남해 단엽파짜리 난초라고 합니다. 변빵이 좋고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산에서 정말 쉽게 만나지 못하는 입변, 변빵 좋은 입변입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다 같은 마짜리 난초입니다. 변빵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아주 오리지널 입변입니다. 여기 채는 6개 채 해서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요개체들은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